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. 저희 둘째가 올해 초등학교 1학년이 되면서 늘 책상을 마련해주고 싶었거든요. 거기에 제가 인플루언서로 컴퓨터로 작업을 하는 일이 많다 보니 예쁜 책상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작업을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와 아이들을 위해 준비한 홈오피스에 딱 어울리는 책상을 소개할게요. 오늘의 집에서 핫한 포더홈 브랜드에서 첫 홈오피스 라인 워크온을 런칭한 포더홈의 워크온 책상인데요. 손쉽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서 더 좋더라고요. 상판의 라운딩 가공과 고정 나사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한 파이프 가공으로 사용자의 안전까지 생각한 디자인이 돋보였어요. 다이캐스팅을 활용하여 용접 없는 구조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상판 및 중앙으로 파이프 한 개로만 지지되는 타사 제품과는 달리 상판 내면이 모두 지지되는 구조로 흔들림이 적은 점도 워크온의 장점이네요. 나사는 처음부터 꽉 조이지 마시고 조금씩 돌아가면서 돌려주면 좋다네요. 디자인 특허를 받은 슬림하고 매끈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 분위기에도 잘 어울리는 워크온 책상인데요. 유해물질 걱정 없는 E0 등급의 환경 친화적 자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투찬이들이 사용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. 아빠가 뚝딱 조립한 후 완성된 모습이에요. 제가 주문한 제품은 800mm 깊이의 넉넉하고 와이드한 넓이로 다목적 사용이 가능한 와이드 책상이에요. 다양한 액세서리 옵션으로 원하는 대로 다이가 가능한 책장도 구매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. 불필요한 요소는 덜어내고 최소한의 본질만을 남긴 워크온 책상. 유해물질 걱정 없이 자연에 가까운 안전한 소재를 사용하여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워크온 책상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내추럴 화이트 제품으로 상판은 내추럴 오크, 프레임은 화이트인 제품이에요. 공간을 따뜻하게 연출할 수 있는 내추럴 화이트 컬러는 내추럴 오크 컬러의 상판과 순백색 프레임 다리 컬러의 조합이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